아, 예수님은 사랑으로 시작하시고 사랑으로 끝나시는 분이시구나. 주님은 가룟 유다도 또 부인하는 베드로도 의심하는 도마도 뿔뿔이 흩어지는 모든 제자들도 심지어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 여전히 주님을 의심하고 또 부인하고 불순종하고 배반하는 우리도 여전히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는 분임을 깨닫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너무 믿고 너무 의지하고 너무 올인하고 너무 다 주고 그 사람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의지하지 마세요. 누구 좀 좋은 사람 생기고 새로운 관계 있으면 아, 내 둘도 없는 친구 생긴 것처럼, 나에게 모든 걸 다 줄 것 같은 사람이 생긴 것처럼 전폭적으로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쩌면 그 사람은 외로워서 그런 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어서 늘 의지할 대상이 필요하니까. 그러나 그 대상을 우리 한 분 유일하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으로 삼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더라고요. 주님, 사실 가장 예수님을 배반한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누구겠습니까? 접니다. 지금도 주님을 도마처럼 의심하고, 지금도 주님께 불순종하고, 지금도 베드로처럼 막 대들고, 또 베드로처럼 부인하고, 또 가룟 유다처럼 거짓 입맞춤으로 주님을 팔아버리는 그 사람이 바로 내가 아닙니까? 주님은 가룟 유다에게 겪으셨던 그 슬픔을 저를 통해 다시 겪게 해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주님, 저희 이 비통한 감정 치유해 주시고 이제는 저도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전폭적으로 신뢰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어찌할 수 없는 이 감정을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평생 동안 거절감과 싸우느라 또 배반감과 싸우느라 힘들어하지 마시고 주님 의지하면서 주님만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